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K9 자주포는 2000에서 2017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48%의 점유율로 압도적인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독일, 프랑스, 중국을 모두 합한 수량보다 K9 자주포가 훨씬 많이 판매가 되었습니다. 현재 세계 무기 수출국 중 미국이 39%의 압도적인 점유율로 1위이며 러시아, 프랑스, 중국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해당 기간 한국은 2.8%의 점유율로 8위로 등극하였으며 최근 몇 년간 큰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외신 언론이 한국이 중국을 제치고 방산 수출 세계 4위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였습니다. 한국 방산 수출 규모는 과거 몇 년간 연평균 20억에서 30억 달러였지만 2022년에는 200억 달러 이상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국 무기 수출에 큰 영향을 끼치며 한국 방산 수출 물량은 더욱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유럽은 눈앞에 다가온 러시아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국방력 강화가 절실한 상황이며 한국에 지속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2022년 7월 우크라이나 인접국인 폴란드와 K2 전차 K9 자주포 FA50을 포함해 최소 20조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2022년 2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폴란드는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구형 T-72M 전차 등을 우크라이나군에 지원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생긴 국방력 공백을 조속히 메우기 위해 세계 최고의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갖춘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특히 많은 관심을 보이는 것이 FA50 경공격기입니다. FA50은 한국 항공우주에서 개발하고 생산하였으며 5세대 전투기 교육훈련뿐만 아니라 경공격기로도 활용이 가능한 초음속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매우 저렴한 운용 유지비와 미국 F-16과 70% 이상 부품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도 기존 F-16 운영 국가들로부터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가격이 아주 비싼 F-35A는 제공권 장악과 집중 폭격 등의 주요 임무를 맡기고 FA50은 상대적으로 비중이 떨어지는 목표에 대한 타격 등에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FA50은 그런 경전투기 레벨에서는 최상급 전투기입니다. 방산 수출 품목에서 세계 베스트셀러 수출 품목은 바로 K9 자주포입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K9 자주포는 2000에서 2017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48%의 점유율로 압도적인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독일, 프랑스, 중국을 모두 합한 수량보다 K9 자주포가 훨씬 많이 판매가 되었습니다. 실제 전장에서 검증된 강력한 성능과 압도적인 생산량 등을 장점으로 해외 여러 국가에서 도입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핀란드, 에스토니아, 노르웨이가 이미 도입한 검증된 자주포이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여파로 전 세계로부터 구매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주력으로 운용할 K2 전차는 대한민국 육군의 3.5세대 전차이며 2014년부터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K2 전차는 기동성과 화력도 뛰어나지만 타국의 주력 전차에 비해 자동 장전 장치나 전자 장비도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K2 전차는 1분당 최대 10발 이상 장전 가능하며 화생방 방어 능력도 향상되어 생존성도 높아졌습니다.
예전에는 헬리콥터가 전차의 최대 천적이었지만 K2에는 헬리콥터를 공격할 수 있는 탄종도 갖추고 있어서 어느 정도 헬리콥터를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세계 최초로 동적 궤도 장력 조절기도 적용되었으며 전투 중에 궤도가 이탈하여 기동 불능 상태에 빠질 가능성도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해당 외신은 한국 무기는 빠른 생산과 납품이 가능하고 특히 가성비가 뛰어나기 때문에 한국 방산의 수출 규모는 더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폴란드를 통해 향후 많은 유럽 국가에도 대한민국 무기를 적극적으로 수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한국과 판매 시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경쟁을 할 가능성은 아주 낮다고 보도하였습니다. 한국은 민주주의와 인권을 중시하는 국가를 대상으로 수출하고 있으며 중국 무기는 군사 독재 정권과 반인권적인 국가를 중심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른 시각으로 보면 민주주의와 인권을 중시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와 사회주의 독재 정권의 대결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의 가장 큰 수출 국가는 파키스탄이며 그 다음이 방글라데시, 알제리, 미얀마입니다. 지금은 아프리카 국가로의 수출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한국 무기 수출이 급증하여 한국이 중국을 제치고 확실하게 방산 수출 세계 4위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는 우리 기업이 보유한 우수한 기술로 부품 국산화를 진행하여 진정한 방산 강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